유하! 스펙터 멸망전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 지금 이미 1000개짜 멸망전 했는데. 우와! 아! 코인? 5000개. 와! 씨! 아, 이거 봐! 아, 죄송해요. 아, 욕해버렸다. 아, 욕 진짜 죄송합니다. 자, 깔끔하게 2000코인 썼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스펙터만 노리는 게 제일 좋겠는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여러분들 이거 뽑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스펙터 한 개일 때만 딱 돌려야 돼. 그냥 코인 그냥 이럴 때 돌려야 돼. 이럴 때. 스펙터에 이온 있을 때. 이럴 때 말고는 돌릴 의미가 없어. 비트 뭐야? 뽑으라는 거 말라는 거야? 이럴 때 그냥 스펙터 있는 패만 무조건 돌려야겠네. 예, 이런 건 넘깁니다. 차라리 레오 두 개 파츠는 넘겨요. 봐봐요. 사람들 안 빼가잖아요. 카트 백섭 아닐 거예요. 돌려 돌려. 이럴 때 돌려. 아, 까비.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 따라하세요. 제 방송 본 여러분들이 성공이에요. 아, 내가 뽑은 줄 알았어 방금. 스펙터. 그렇지. 이럴 때 돌려요 여러분들. 이럴 때. 언젠간 얻어 걸려요 이게. 아니, 난 지금 몇 개를 썼는데 안 되는 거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와, 이거 진짜 나오긴 나오냐? 와, 근데 더 웃긴 건 여러분들 진짜 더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놀라셔야 될 거는 아직도 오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새벽 1시인데 지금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대단한 거예요. 인정? 카트 예전에 새벽 1시였으면 이거 돌아가지도 않아. 세워라 내워라 빠질 때까지 기다렸어야 돼요. 스펙터가 아니어도 되니까 난 금칸 좀 뽑아보고 싶다. 씨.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코인 쓸 만큼 여러분들이 코인 저거 비트 뽑으려고 코인을 쓰지 마시고 저처럼 스펙터 뽑으려고 쓰세요. 나처럼 좀 파츠에 고픈 사람들은 그냥 코인 다 투자해보세요. 스펙터 나올 때만 계속 투자해가지고 레전드 파츠 얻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네. 나는 오늘 안에 금칸이라는 것을 볼 수 있을까요? 이거는 내 손가락의 문제가 똥손이 아니라 그냥 아이디가 문제라. 이 정도면. 우와! 아! 소원 성취했네요. 아씨. 나는 오늘 안에 금칸이라는 것을 볼 수 있을까요? 아씨.
괜찮아요. 이제 팬더기사 안 나와요. 아, 팬더기사를 하나 뽑아놨기 때문에 이제 팬더기사 나올 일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유하 팬더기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전 1위 루츠 100%, 팀전 승리 RP 100%, 팀원들 루츠 10% 플러스 해서 이 캐릭터가 금칼에 있는데 도대체 내 코인을 얼마나 뜯어 먹으려고 이런 개 삐 같은 캐릭터를 금칼에 놓는지 모르겠어요. 나 방금 스펙터인 줄 알고 진짜 엉덩이에 힘들어갔어. 근데 보자마자 팬더기사인 거 모니터에 주먹 쳤어요 순간. 아, 이게 사람이 진짜 폭력을 유발한다니까? 코인 회수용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거를 돌리는 문호구예요. 왜냐? 나는 파츠에 고팠기 때문에 스펙터를 뽑아서 레전드 파츠를 얻어야 되는 호구 새끼예요 저는. 제발. 아, 진짜 하나만. 스펙터 제발. 마음을 비우고 아무 생각 없이 돌려봅시다. 짜증을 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 마음을 비우고 473개만 돌려보고 안 나오면 잠이나 자렵니다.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비우고, 씨. 마음을 비우지 못했어요. 아, 갑자기 이럴 때 뚜루룰룰 이러면서 금칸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와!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요. 이제 비트랑 이온 차례예요.
이럴 때 돌려줘야 돼. 푸키 푸키 푸키.
이제 비트나 이온 차례예요. 예. 아, 처인? 코인? 5,000개. 와, 씨발 이거 봐. 아, 죄송해요. 아, 욕해버렸다. 여러분 죄송해요. 아, 욕 진짜 죄송합니다.
즐거워.
아, 오랜만에 욕했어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거 이해해줄 수 있죠? 제가 욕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마우스 가속이 필요해. 와! 와! 10,000개짜리 사! 제가 이겼어요. 넥슨을 제가 이겼습니다. 이거 일단은 남은 거 돌릴게요. 와, 또 나왔어! 야, 또 나왔어! 와! 아닌가? 아니네. 아씨. 아, 나 또 나온 줄 알고 개 좋아했어 진짜. 아, 나 배, 나 진짜 배 아파. 소리 세게 질렀더니.
아, 이윤 3대, 이윤 2대 여기. 자, 재물 좋고, 재물 좋고. 잠깐만, 잘 눌러야 돼. 못 누르겠어. 아, 나 엔터 못 누르겠어. 손에 땀나. 아. 존만 게임. 이게 게임이냐? 이게 게임이냐?
개오반데? 개오반데?
와. 존만 게임. 진짜 개오바. 아, 이거 진짜 개오바 아니야? 아, 이거 개오바 아니야, 부터 1? 다들 오늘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 안녕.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